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연성재료의 정적파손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인장강도, 항복강도가 주어져 있는 이 연성재료로 만들어진 부품의 응력 상태가 다음과 같다. 뭐 X, Y, Z, 그다음 X, Y 평면, Y, Z 평면, Z, X 평면에 뭐 수직 응력과 전단 응력이 주어져 있네요. 일 번, 이 번, 삼 번 풀어라고 하네. 자, 항상 말하지만 이렇게 되어 있는 녀석은 무조건 고유값 문제로 푸는 게 가장 편합니다. 고유값 문제. 그래서 고유값 문제로 풀게 된다면은 분명히 시그마 세제곱 마이너스 아이 원 시그마 제곱 플러스 아이 투 시그마 마이너스 아이 쓰리 이퀄 영이다 라고 하는 이 방정식에서 바로 주응력 시그마 원, 시그마 투, 시그마 쓰리를 구해서 푼다라고 하는 거야. 무조건 여방정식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은 생략합니다. 그럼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를 바로 이 위에 있는 여식에서 구해주면 된다고. 여식에서 그 구해주면 되는데요. 바로 시그마 X, 시그마 Y, 시그마 Z가 다 나와 있네. 따라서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를 여러분들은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이 원은 백칠십, 아이 투는 마이너스 오만 팔천, 그럼 아이 쓰리는 분명히 얼마 돼? 마이너스 삼십이 곱하기 십의 십의 몇 제곱이고 한 다섯 제곱 요렇게 나오게 될 거야 분명히. 여기까지 이해돼? 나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는 또 여방정식으로 한번 방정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시그마 세제곱 마이너스 백칠십 시그마 제곱 마이너스 오만 팔천 시그마 플러스 삼이공공공공공 이퀄 제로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치? 맞나 이가? 맞다잉? 자, 그랬었을 때 아, 주응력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요 삼 차 방정식을 방정식의 solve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풀어주시면 돼요. solve 기능. 자, 따라서 시그마 원 삼백이십 메가파스칼, 시그마 투 오십 메가파스칼, 시그마 쓰리는 바로 마이너스 이백 메가파스칼 이렇게 주응력 세 개 나왔지. 자, 그 다음에는 최대 전단 응력도 갖다 구하라고 하네. 자, 타우 max는 이분의 시그마 원 마이너스 시그마 쓰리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삼백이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백 메가파스칼이 돼야 되죠. 이분의 오백이십, 아, 이백육십 메가파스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지? 여기에 주응력이고, 그럼 또 얘가 최대 전단 응력입니다. 알겠지? 자, 다음은 변형에너지 이론에 의한 안전계수 갖다 구하라고 하네요. 자, 시그마 본 구하겠습니다. 자, 루트 이분의 시그마 일에서 시그마 이를 뺀 게 얼마죠? 이백칠십. 근데 그걸 제곱하네. 플러스 시그마 이에서 시그마 삼를 뺀 게 얼마죠? 아, 이백오십을 또 제곱하네. 플러스 시그마 삼에서 시그마 일 뺀 거는 얼마죠? 아, 오백이십을 제곱한 거네. 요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래 놓고 메가파스칼 요렇게 찍어버리면 되겠죠. 그러면은 분명히 사백오십 점 사사사 메가파스칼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자, 변형에너지 이론에 의한 안전계수 엔디는 바로 시그마 본 폰 미세스 응력에 대해서 항복 강도의 비가 돼야 되겠지. 자, 폰 미세스 응력 얼마죠? 사백오십 점 사사사 메가파스칼이 돼야 되겠죠. 그럼 에스와이 얼마죠? 육백이십이죠. 아, 육백이십 메가파스칼 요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일 점 삼칠육사 요렇게 나오게 된다. 자, 얘가 바로 뭐예요? 변형에너지 이론에 의한 안전계수라고 알겠지? 자, 다음은 최대 전단 응력 이론에 의한 안전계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바로 어떻게 같다고 해야 돼요? 바로 에스에스와이 전단 항복 강도 같다고 한다. 전단 항복 강도는 항복 강도의 절반이 돼야 되겠지. 영 점 오 에스와이. 자, 항복 강도가 육백이십 메가파스칼이네. 아, 삼백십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죠. 그쵸? 맞니? 답은 맞다다. 자, 그러면은 또 엔엠에스에스 최대 전단 응력 이론에 의한 안전계수는 바로 타우맥스 최대 전단 응력에 대한 에스에스와이 전단 항복 강도의 비가 돼야 되겠지. 타우맥스 얼마죠? 이백육십 메가파스칼. 에스에스와이 얼마죠? 삼백십 메가파스칼. 해주면 끝나. 알겠지? 그러면은 일 점 일구이삼으로 바로 최대 전단 응력 이론에 의한 안전계수까지 모조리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문제가 시험에 진짜 잘 나오는 유형이기 때문에 그 꼭 여러분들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 가지고 이렇게 방정식으로 만드는 이런 연습 잘 하셔야 됩니다. 계수 구하는 거.